mini 존 cooper 웍스 Owners Track Day.
mini 존 cooper. 네.
우리 오늘 어디 왔죠?
오늘 뭐 자주 오는 곳이잖아요. 거의 뭐 내 앞마당처럼.
<laughs>
둘러보시죠 한번. 자, BMW 영종 드라이빙 센터에 왔습니다.
오, 또 JCW 오너를 따라서 제가 이제 또 PD로 왔어요.
그 오너스가 여기 있네. 정인대 있고.
또 힙색을 이거 메고 왔어.
아유, mini.
뭘.
너 이런 거 안 해?
아이.
mini 타는 사람이?
안 해.
준비가 안 되네. 자, 오늘 무슨 날이냐면 mini cooper Owners' Day라고 해가지고 이제 JCW 타는 그 오너들을 연락을 따로 해서 이런 날을 하루 마련을 해요, 주말에. 그래가지고 트랙 체험도 하고 자기 차로, 그리고 뭐 이제 택시로 뭐 옆에 동승도 하고 뭐 뒷길 체험도 하고 막 이런 걸 하거든요. 근데 이게 나는 처음에 차 살 때 공짜인 줄 알았어.
공짜 아니야?
근데 선착순 4만 원이야. 근데 중요한 건 선착순이야. 이것도.
아, 이것도 눈치 게임이야?
아, 물론 오늘 하는 것 자체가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4만 원 이상의 원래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건데,
최소 10얼마지.
2시 반부터 시작인데 우리가 지금 너무 흥분해서 1시 50분에 도착했어요.
일찍 왔어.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기념품이랑 그런 거 준대.
자.
너가 좋아하는 공짜.
아,
JCW 오너도 아닌데 와가지고 운전면허 갖고 왔지?
차에.
아, 갖고 왔지.
받으시면 되고요.
네.
그 봉사 같은 경우에 여기서 프로그램 신청 가능하시거든요.
오늘 빨리 해, 신청. 선착순이래, 이것도.
이쪽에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혹시 저희 동승자 프로그램으로 이제 짐카나랑 택시 두 가지인데 두 가지 어떤 줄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그럼 설명은 따로 안 드리고 혹시 뭐 두 가지 다 해보실 수 있는데 둘 다 해보시겠어요?
네.
성함이랑
공짜라면 그냥.
넓다.
봐봐, 저 있지, 저 있지, 저 있지, 가방.
아, 이거야, 이거?
야, 이거. 그래, 이거. 나 이거 안 입어야지.
<laughs> 아, 이거 똑같네. 그러네.
자, 봐, 진짜 이거.
<laughs>
이런 거 좀 사와야 돼, 이런 거. 이게 준비가 안 돼 있어.
니거 똑같은 건 없다잉?
여기.
아, 저거야?
야, 씨. 야, 오늘 싸게 파는데?
28,000원이네?
나 이거 3만 얼마 주고 산 거 같은데? 야, 씨, 너무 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이래야 꿀잼이지.
아, 이게, 오늘 이제 Owners' Day니까 더 싸게 파나 보다.
응.
야, 20% 디스카운트네, 이게.
아, 그러네. 야, 인생은 타이밍이야, 임마.
괜찮아. 나는 근데 이거 재난지원금 샀어.
어. 아, <laughs> 야, 니 재난지원금은 도대체 얼마냐? 왜 안 끝나냐?
이제 끝났어.
아, 끝났어?
우리 마누라 헬스장에 다 써버렸어.
아, 그래?
아, 씨발, 그놈의 헬스장. 좋겠다, 오늘?
아,
공짜, 어? 공짜를 몇 개를 받는 거야?
모자랑 티를 다 주는구만.
제가 입은 게 청구를 했어요.
모자 받았고, 티셔츠.
길게 나와. 여기에서 이제 하나 고르셔서 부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커스텀으로.
둘 다 안 하셔도 되고 뭐 하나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럼 뭐 심플하게 하실 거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예, 팔 빼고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여기다 붙이셔도 되고 여기다 붙이셔도 되고.
두 개만 고르는 거예요?
예, 그 대신 이제 제한된 건 두 개.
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바로 즉석
손님 몬테카를로 작은 로고 맞으시죠?
네, 작은 로고 해주세요.
간식거리를 제공해 주시네요. 아메리카노, 과일, 빵, 미니버거.
먹을 거지?
좋텐다. 너 이러려고 굶고 온 거 아니야?
아, 아침 안 먹었어.
<laughs>
네, mini JCW 오너스 Track Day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이제부터 mini JCW 오너스 Track Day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를 탔는데 이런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네요. 옆에 분은 driving shoes 신으시나? 이게 지금 출발을 했는데 이게 찍어줄 찍새가 없어가지고 여기까지만 찍고 서킷 들어가는 거는, 들어가서 주행하는 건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아쉽네. 이거 생각을 못했네. 그래서 장비가 참 중요한데. 제가 지금 A조고, A조가 이제 먼저 출발해서 서킷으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자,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 마치고 무전기 받았고, 소지품은 굴러다니지 않게 잘 처리해 달라고 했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제가 밖에서도 찍어드리니까 휴대폰 주시면 찍어드려요. 식으로 진행하실 거고요. 이제 잠시 후에는 여기 스텝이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이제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
마지막 코스
퍼레이드?
서킷에서 단체 기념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오늘 양 사장은 JCW 타고 이제 트랙 뭐뭐 했지?
네, 이제 다들 잠시 정차하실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트랙은 원래 한 30분 도는 거고,
잠시만요.
응.
원래는. 그리고 이제,
잠깐만 정차해 주시고요. 네, 저는 차를 뺄 거고요. 저 따라오지 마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그리고 reverse turn, 그리고 빗길에서 counter steer, 그리고 그 좁은 공간에서 빨리 빠져나가기, 뭐 이런 거.
응.
그리고 하고, 거의 대부분이 서킷 주행이었어. 빡시게 몰았지.
역시 차는 남의 차지.
남의 차지. 야, 근데 진짜 여기 있는 차는 절대 사면 안 돼.
응. 그래, 야, 나도 아까 그거 느꼈어.
절대 사면 안 돼.
나는 너 하는 동안 JCW 타고 택시 인스트럭터가 모는 거 하고 와서 내가 직접 몰고 짐카나. 아, 이렇게 세팅해놓고 찍나 보다. 일단 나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센터. 자, 이렇게 오늘, 야, 몇 시간이었어? 거의
2시부터 시작해서 4시간 됐네.
지금 4시간, 4시간 동안 우리 심코치께서 무료로 즐겨보신 이 mini JCW Owners Day에 대해서 설명 좀.
오늘 처음에 와서 간식 먹고 커피 먹고, 처음에 되게 좋은 게 프레젠테이션 띄워놓고 under랑 oversteer의 차이 원리부터 설명을 차근차근 해주고, 뭐 트랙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steering을 조작해야 되는지, 나 같은 사람은 공도에서밖에 운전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모를 수가 있다고. 근데 이제 여자들도 있고 뭐 운전을 많이 안 해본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되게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들어가서 되게 좋았고, 일단은 JCW 오너들은 따로 이제 자기 차로 트랙 연습하고 이것저것 하고, 나는 그 시간에 동행자니까 S 모델로 짐카나 꽤 많이 돌았어. 거의 짐카나라는 거는 저도 처음 해봤는데 꼬깔콘을 세워놓고 일정 구간을 S자, 원돌이 요런 거를 동일 구간을 누가 같은 차로 빠르게 도나, 그걸 하는 건데, 이제 mini 3도 S 모델로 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짐카나가 뭔지 먼저 좀 얘기 좀 해줘, 간략하게.
차가 그렇게까지 극한으로 누가 공도에서 주행을 할 일은 없잖아. 근데 끝까지 감고 원돌이 하고 이러니까 understeer가 뭔지 오늘 처음 느꼈어. 그렇게까지 차가 이렇게 밀려나고 뭐 skid음 막 끽끽끽 하는 타이어 소음 들으면서 도는 거는 처음이었고, 그리고 이제 인스트럭터가 이제 JCW 모델을 태우고 트랙을 택시
택시? 택시로 탄 게 뭐였어?
cooper, 이 컨트리맨 JCW.
아, JCW? 이번에 신형?
근데 내 차는 이제 디젤 모델이잖아. 그냥 껍데기만 똑같고 아예 다른 차더라고.
아, 그럼 니건 뒷다리인데.
와, 소리부터 역시 그런 차는 남의 차로.
어디 딸딸이랑, 어? <laughs>
내 차는 가슴 아프니까.
저는 이제 JCW 클럽맨 오너로서 오늘 참여를 했는데, 초반에는 다 똑같이 심코치랑 같이 했고, 저 같은 경우는 뭘 했냐면 일단 처음에 딱 트랙을 들어가서 트랙 주행을 해요. 그리고 서킷을 돌고 오면 이제 조가 한 6개로 나눠져서 A조, B조 이렇게 쭉 해가지고 뭘 진행하냐면 서킷 체험, 그 다음에 이제 그 빗길에서 그 oversteer가 날 때 카운터를 치는 방법이라든지, 거기 요만한 되게 작은 공간에서 차를 넣어서 누가 더 빨리 와리가리? 아무튼 이렇게 <laughs> 앞뒤 왔다 갔다 하면서 누가 더 빨리 나오는지 그런 거 하고, 그리고 또 이제 reverse turn이라고 후진으로 쫙 달려가다가 바로 그러니까 기어를 중립으로 바꾼 다음에 핸들을 딱 카운터를 한번 돌렸다가 빡 치면은 차가 쫙 돌아요.
야, 이 시국에 임마 와리가리. 응, 응. 아, 이거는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영화에서 그거를 딱 하는데 와 진짜 그러니까 내가 일단 뭘 하는지 모르겠어.
응.
이미 정신이 없는데 차는 돌아 있더라고.
어, 어.
그런 정도야. 되게 재밌어. 이거는 근데 남의 차로 하는 게 좋아.
아, 내 차는 마음이 너무 아파.
아씨 안 돼.
응.
그러니까 저희가 운전을 할 때 이런 건 경험해 볼 수가 없는데 경험했을 때는 위험한 순간이잖아.
그치.
그거를 대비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이런 프로그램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래서 진짜 BMW 아니면 mini 차량은 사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응. 어, 그치.
왜냐면 audi는 아직 이런 거 없어.
audi도 차가 좋긴 한데,
이런 프로그램이 잘 없어.
이런 카라이프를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건 없지.
그리고 이거 너무 재밌어요. 오늘 심코치랑 저랑 둘이 4만원에, 사실 무료는 아니에요. 근데 거의 무료처럼 이렇게 하는데 저희 집사람이 그게 무슨 공짜냐고 그러는데, 아무튼 <laughs> 4만원에 둘이서 점심부터 저녁까지 간식도 다 챙겨주고 밥도 주고 참 재밌게 놀았고, 이래서 mini랑 BM은 꼭 사줘야 되고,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여기서 나오는 중고차는 사지 마세요.
응, 응.
절대.
아, 안 돼. BMW 인증 중고차인데, 키로수가 뭐, 좀 이렇게, 어,
<laughs> 1000km? 2000km 미만의 인증중고차 절대 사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안 돼.
예. 아, 이렇게, 이런 말 해도 되겠지?
아, 그럼.
자.
어차피 우리 거 별로 안 봐. 일단 역시, 이런 거 즐길 때는 남의 차로. 하허허 K5 아시죠? 전설의 뭐 그런 차들이 최고죠. 자, 일단은 다들 즐거운 카라이프 즐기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동 왼쪽으로 꺾어서 S 모드로 해주셔도 돼요. 주행 모드는 시동 버튼 가장 오른쪽에 이 은빛 작은 버튼이죠. 위로 올리시면은 스포츠 변경됩니다. 편하게 쓰시면 돼요. 자, 연습해볼게요. 출발. 처음에는 가볍게 뒤 한번 보시는 느낌으로. 나머지 분들 여기까지는 당겨주세요. 네. 좌우로 왔다 갔다 마지막에 크게 우회전. 오른쪽으로 파란색 콘이 지나가야겠죠? 자, 한 번 더 급격하게 꺾이죠? 왼쪽에 파란색 콘 끼고 좌회전. 한국 타이어 쪽으로 앞으로 더 나가시고 우회전 한 바퀴. 그렇죠. 자, 마지막에 나오실 때쯤에는 피니시 지점 보시면서 속도 내면서 쫙 오시다가 브레이크 확 밟아서.
우와. 뒷자리 괜찮으세요?
우와.
우와.
와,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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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